참 한 주간 너무나도 참 무덥고 힘들고 아, 그랬습니다만 여러분 그래도 무사히 좀 안전하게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거 보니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건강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위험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것은 우리 인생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구 절에서 길에 대한 확신으로 끝까지 나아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마치는 그 즈음에 일어난 그러한 일입니다. 물론 그들은 이 광야가, 광야를 마치는 그 시기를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알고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본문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모르고 행동했던 그의 삶들을 보면서 우리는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자, 저들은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광야 여정의 아주 끝자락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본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에 아바림에 진을 쳤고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모압이라는 이 지명이 이 십일 절 이후에 계속하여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미 가고 이 사십여 년 전에 애굽을 탈출하여 며칠 만에 도착했던 그 가데스 바네아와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 년 전 바로 이곳에서 정탐하러 갔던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그런 보고를 했습니다. 그 반면에 이 여호수아 갈렙은 그 땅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땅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두 명의 그 보고보다 나머지 열 사람의 보고, 보고를 보고에 더욱더 집착을 했습니다.
그 땅은 거인이 머무르고 있기에 도저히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땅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로, 그리로 들어갔다가는 우리는 다 죽을 것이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이 불신과 불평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십 년간 그 광야에서 그 유리하는 그 벌을 그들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여 년 동안에 그 광야를 그들은 뺑뺑 돌면서 벌을 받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시 그 가데스 바네에 도착했다면 이제는 어머, 이런 다 그래 이제 다 한 바퀴 돌아왔으니까 이제는 이제 마음으로 믿음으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전, 그들은 여전히 그들은 믿음이 아니라 불신적인 반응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불뱀 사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가데스 바네에서 이른 그들이 바로 호르산을 거쳐서 이제 에돔을 우회하는 그 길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그들은 다시 한번 또한 짜증을 냅니다. 그냥 우리가 그 에돔을 가로질러 쭉 가면 가나안인데 왜 우리가 돌아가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짜증을 냅니다. 길에 대하여 이렇게 불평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불뱀에 물린 이들이 그 이름을 불뱀이라고 한 것처럼 그들 심한 열병을 앓다가 죽게 됩니다. 열병으로 백성들이 죽어가자 모세는 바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모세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신 그 해결 방법은 바로 놋뱀을 만들어서 그 장대에 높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뱀에 물려서 열병하는 그들에게 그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쳐다보라 라고 하십니다. 불뱀에 물려서 열이 높아 죽어가는 사람들도 그 장래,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쳐다보면 열이 내리게 되고 물린 상처가 아물게 되고 생명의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불뱀에 물렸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 놋뱀을 내가 쳐다보라고 그렇게 그것은 정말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상상할 수도 없어 라고 하면서 쳐다보지 아니하고 고집을 부린 자들은 모두 다 그 열병으로 다 멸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런 일이 일어난 배경, 그 배경이 무엇입니까? 사 절에 그 배경이 나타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로 따라 에돔 땅을 우회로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 이 말씀이 뭡니까? 자신들이 그 가는 길을 보고서 불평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는 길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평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고지가 바로 적인데 저기 고지가 보인다고 한다면, 그것이 그래서 확실히 그 고지를 내가 탈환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올라가는 그 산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불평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하이킹을, 하이킹을 한다고 합시다. 하이킹 다니는 게 그렇게 쉽습니까? 힘들잖아요. 또한 이 무더운 날씨에도 아직도 하이킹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들이 왜 합니까? 그걸 함으로 인하여 건강을 챙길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자신이 가는 길이 확실히 자기에게 보장된 가나안 땅이라는 걸 확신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불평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들어가는 게 그들의 그 최종적인 목표라는 것을 인식하려고 그것을 그 가는 그 과정이 바로 제대로 인식되어야 불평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비록 어떤 이유로 인하여 그 길을 다소 정말 돌아가게 된다 할지라도 그 가는 길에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불편이나 그 불편, 불평들은 결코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가는 길에 확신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징계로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볼뱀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바로 이렇게 해서 이 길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는 점에 우리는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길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은 바로 그 우리에게 난 그 길입니다. 즉 말하자면 도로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 길에 대한 그런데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 왜 이리로 가야만 할까? 왜 이렇게 우리는 더 가까운 길이 있는데 왜 우리가 가는 길이 맞는가 정말?
제가 어저께 제부도 갈 일이 있어서 갔었, 갔는데 이상하게 다른 길로 안내하더라고요. 내비가. 고속도로 가면은 빠른 길이고 어? 시간 끄는데 빙빙빙 돌려가지고 이상한 데로 몰려고 가더라고요. 그럴 때 왜 이렇게 왜 길로 갈까 하고 내 맘대로 그냥 우겨서 한번 간다고 합시다. 어떨까요? 길이 꽉꽉 막혀서 제대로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그 목적이 있었고 그 내비를 믿고 갔기 때문에, 그런 믿고 가면 제대로 잘 빨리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는 그 길이 정말 의문과 불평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신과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런데 우리가 한다 겉으로 드러난 길에 불과합니다. 보다 핵심적인 길의 의미는 바로 인생 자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그것을 빗대어서 말하기를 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인생이, 우리가 걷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인생에 대해서 우리는 확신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상실한다면 겉으로 드러나는 길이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고난하고 힘든 그런 길이 할지라도 우리가 그 인생길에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걸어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길이 확신이 없다면 어떻습니까? 가끔 내가 한번 이혼 캠프라는 티비를 봅니다. 그런데 한 부부가 있었는데 한 여자분은 독실한 크리스찬이에요. 남자는 결혼할 때부터 십몇 년 동안 밤새 이십사 시간 동안 술에 쩔어서 살합니다. 그리고 맨날 자기 부인을 종처럼 부리고 정말 뭐가 좋아라 뭐가 좋아라 짜증내고 승질내고 가면서 툭툭 치고 다니고 그런, 그럼에도 그 여인은 불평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그 남편을 그냥 다 뒷바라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남편이 그 이혼 캠프에 나와서 교회만 안 다녔으면 내가 다 해줄 수 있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여성은 이렇게 그것만은 안 돼요. 그것만은 안 돼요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현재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인생 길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확신하지 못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는 길에 확신이 없자 그들은 마음이 상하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에돔을 지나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에돔의 길을 가려고 가고 싶었습니다. 그 길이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러나 에돔 왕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돔 왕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그들이 에돔 땅으로 발을 디디나 지켜보았습니다. 한 발이라도 들어오기만 해라. 내가 당장 쳐부시겠다는 그러한 마음으로 말입니다. 모세는 에돔 땅으로 가지 가더라도 왕의 길로만 가겠다. 곡식이도 모두 다 건드리지 않겠다. 그러나 에돔 왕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에돔을 비껴서 돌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와중에 이 네겝에 거주하는 아랍 왕이 방해를 놓습니다. 이 아랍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 사람 몇이 또한 잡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름길로도 못 가고 또한 돌아오는 그런 가정 가운데에 그 땅 주인, 주인들에게 해코지까지 당하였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그들은 자신이 가는 그 길에 대하여 확신이 없어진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광야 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 약속의 땅, 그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길이다라고 들었는데 그 길이 오히려 돌고 돌아서 사십 년째 광야를 헤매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리도 들어갈 수 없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시때때로 이런 것을, 이러한 불평을 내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한 이 확신, 자신들이 어떤 길로 어떤 목표로 가야 될까라는 그 확신이 그들에게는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들이 가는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없어지자 어떻게 됩니까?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상한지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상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정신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도 우리의 삶의 이유도 다 잃어버렸다는 말인 것입니다. 지금 자신들이 지금 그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있다는 그것조차 그들은 상실한 상태로 지금 그들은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잃은 것도 모든 것을 잃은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신만 잃지 않으면 결국은 자신의 목표하는 곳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신을 잃게 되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랄지라도 자기 자신이 가는 그 길에 대한 확신을 잃지 않는 자는 그 어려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다 감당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가는 그 길이 너무나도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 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기도를 드렸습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산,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만, 그 길이 정말 얼마나 힘들었기에, 얼마나 고통스럽기에 그 길을 피하고자 했던 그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이 가신 길이 어떤 길이어야 됨을 분명히 아셨기에 예수님은 그것을 다 받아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 삶 가운데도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에게 닥친 그 질병 때문에, 여러분이 일어난, 그런 주위에 일어난 그런 사고와 사건들 때문에 어떤 힘든 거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목표를 잃지 않는다면 그 고통도 우리에게는 오히려 단맛이 나는 놀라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면 광명의 빛이 내려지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고난과 어려움이 여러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주님을 바라보며 나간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의 복을 여러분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 여러분 정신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이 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 여러분이 가져야 할 그 자세가 더욱더 분명하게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은 지금 우리가 지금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에 대한 여러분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확신이 흔들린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 또한 역시 마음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 있어서 가장 먼저 다듬어야 될 것은 우리가 그 가는 그 길에 대해서도 그 누구도 절대로 흔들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자를 이 세상 결코 흔들지 못합니다.
세상은 자신이 가는 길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못한 자들을 흔들어댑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는 길에 대하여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길에 대한 확신이 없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무감각해졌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줄곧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애굽에서 나, 애굽에서 나올 때 나타났던 그 불기둥과 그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항상 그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지금 역시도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내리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지금도 그들은 매일 만나를 먹고 있고 고기를 먹고자 하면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목축업자의 주업인 그들이 그 광야길에서 음식을 제때 얻는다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절대로 굶기지 않으셨습니다. 매일같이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들판에 하얀 가시 같은 것을 내리셔서 그들이 그것을 걷어서 떡을 만들어서 먹게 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고기를, 고기를 먹고 싶어 한다면 했을 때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그들이 그 지렁이에 떨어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메추라기 고기를 요리하여 그들은 먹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항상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고 내려주셨습니다. 아멘. 바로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항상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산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또한 광야생에서 가장 긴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물 아닙니까? 사람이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들이 몰고 가는 가축도 역시 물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을 가진 것은 누구나 다 무엇이든 물을 섭취해야만 생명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는 어떻습니까? 물을 제때 필요한 만큼 공급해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귀중한 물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십니다. 므리바에서 물이 마라에서 물이 쓸어 제가 써서 먹지 못했을 때에 그 모세를 통하여 나무를 그 물에 던졌을 때에 그 물이 단무스로 변하여 그들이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물이 므리바 광야에서 그 물이 없어서 고통받을 때에 그 므리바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그들에게 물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야 그들은 목을 축이게 되었고 그 생명을 이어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들의 광야 생활 내내 그들의 물이 필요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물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이는 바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기에 너무나도 충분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마다 그들을 붙들어 주셨고 그들을 먹여주셨고 또한 보호해 주셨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는 우리 인생들입니다. 우리의 삶은 광야요, 우리는 나그네의 삶인 것입니다. 그 광야에 사는 우리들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때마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다, 먹을 것이 없다, 물이 없다, 하찮은 음식에 질렸다라고 하며 그들은 불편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우리의 살아온 인생 가운데서 우리는 얼마나 불평과 불만이 많았습니까? 조금만 아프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고 의지하는데 왜 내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불상사 같은 사고를 나게 합니까? 왜 어려움 당하게 만듭니까? 라고 얼마나 우리가 불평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습니까? 심지어는 내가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고 하는 돌아선 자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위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가 그 가는 길을, 목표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확신이 없어지면 우리에게는 불평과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를 또한 하나님의 곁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을 잊어버린 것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언제 일어나죠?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갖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에 우리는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줄 깨달아야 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감을 우리 고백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 그 가고 있는 길에 대한 확신을 여러분 갖고 있습니까? 보통 여러분 인생을 길로 우리가 말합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이 가는 그 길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로 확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예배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인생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책임져 주신다고 여러분 확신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왜 방황합니까? 왜 하나님을 멀리하십니까? 왜 하나님을 앞에 나오기를 거부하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확신이 아니라 내 생각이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셔서 가는 그 길에 대해 내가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내가 과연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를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길에 대해서 우리에게 항상 일깨워 주십니다. 이 문제로 기도하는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면 모세가 그 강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바로 이것은 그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 장대에 달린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다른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룬 그 길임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 확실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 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 모습으로 여러분 전진하여 나가시기 바랍니다. 설사 우리 앞에 놓인 것이 암흑 같은 어둠이라 할지라도, 정말 저 깊은 물속이라 할지라도, 높은 산이 우리 앞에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어떤 고통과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확신이 확, 확실히 분명하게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서 우리 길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여러분 그 작은 믿음, 겨자씨 같은 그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저 산을 옮긴 저지는 하나님 놀라운 그 능력을 여러분 믿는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주어진 그 길을 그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길을 걸을 수 있게끔 은혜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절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걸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여 나갑시다. 그 나가는 일에 확신을 가지십시다. 우리 모두가 정말 확신하여 하나님 동행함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에게 놓여진 어떠한 상황이 놓인다 할지라도 주님 그 길에 목표를 표대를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